어, 아시다시피 우리 대학교육 포럼은 대학 교육의 근본적인 고민을 하기 위해서 어, 마련되었습니다. 대학원생과 지도교수 관계는 어떠해야 하나. 어떻게 보면 굉장히 민감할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는 한번 터놓고 얘기해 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주제이기도 합니다. 어, 먼저 발제자님 모시고 한 이십 분 정도 말씀을 들은 다음에 토론할 수 있는 자리 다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염동규 작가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염동규라고 합니다. 제 발제 제목은 따뜻한 신뢰에 근거한 객관적 관계라는 제목이고요. 저는 이십구 대 삼십 대 고려대학교 일반대학원 총학생회에서 정책국장하고 학술국장을 맡았고요. 이를 맡으면서 슬픈 대학원생들의 초상을 맡아서 진행을 해서 좀 많은 성과를 얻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대학원생이 어떤 위치에 놓여 있는지, 혹은 오늘날의 대학원생들이 스스로를 어떤 상태라고 정의하는지 몇 가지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높은 등록금 부담, 이 지금 학생이 어떤 나이대에 있는지, 그리고 부모님이 어떤 나이대에 있는지, 이런 여러 사회적 측면들을 다 고려하면 지금 대학원생들이 부담하고 있는 등록금은 그 자체로서 굉장한 경제적 압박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미래에 대한 불안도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그 대학원을 졸업하고 나면 뭐 반드시 교수가 될 것이다 생각을 할 수 있는 시절이 요즘은 아니고, 시간 강사로서의 삶도 고달프다는 얘기들이 많고 미래가 결코 낙관적이진 않다라는 것이죠. 문제는 그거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이해를 해주시는 폭이 그렇게 넓은 것 같지는 않아요. 대학원생들이 왜 대학원을 가느냐라고 질문을 던졌을 때 많은 대중분들이 대답을 하시는 방식은 나중에 취직을 잘해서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간 거 아니냐, 집이 풍족하고 여유로우니까 어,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하려고 대학원 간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식의 평가들이 그렇게 합당하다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졸업을 하고 나서도 밝은 미래가 있을 거라고 기대하기는 쉽지는 않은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또한 동시에 중요한 것은 제가 오늘 말씀드릴 뭐 다양한 권리 침해 상황에 노출돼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특히 지도 교수님과의 관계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이제 대학원생들에 대한 문제들이 사회적 문제화가 되고 있습니다. 대학원생한테도 인권이 있다면서 이제 공개 시위를 한다든지, 뭐 조사를 해봤더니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사람들이 인권 보장을 받지 못했다고 생각한다든지, 뭐 사제폭탄 사건도 최근에 있었죠. 댓글도 이렇게 뭐 여러 가지로 이게 공정한 평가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이런 식의 사회적 인식들이 확산될 정도로 이제 사회적으로 좀 활발한 논의의 대상이 되고 있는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 슬라이드를 준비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이게 이제 사실은 되게 화두인데요.
저는 웹툰 슬픈 대학원생들의 초상이라는 작품을 만들었으니까 그걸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사실 제가 첫 번째로 꼽고 싶은 건 사실은 인격의 문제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싶은 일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떤 사회가 있으면 권력관계라는 게 있을 수밖에 없고, 권력관계라고 표현하지 않더라도 위아래라는 것이 있으니까 불만이 생길 수 있겠죠. 근데 이제 그런 불만에 대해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기대하는 것보다 너무 엄청나게 좀 초과된 범위에 그런 일들이 뭐 이렇게 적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역사적 원인을 예로 들고 싶습니다. 한국 사회가 이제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에 어, 인권 개념이 되게 확산된 경로를 보여왔다라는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평등한 관계를 지향하는 방식으로 계속해서 변화되어 왔기 때문에 지도 교수님들이 살아왔던 한국 사회, 학생들이 살아온 한국 사회, 이것이 가지고 있는 세대 차이가 좀 이렇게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인권 침해가 어디까지가 인권 침해인지, 혹은 뭐 어디까지가 이제 지도 교수가 좀 잘못한 것이고 뭐 어떻게 잘한 것인지, 이런 것에 대한 상호 간의 인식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옛날 세대의 선생님들 혹은 뭐 어른들이 생각하고 있는 폭력이라는 것에 대한 관점과 오늘날의 우리 세대가 생각하는 폭력이라는 관점이 많이 다른 것 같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옛날에는 뭐, 뭐 정말로 엄청나게 큰 일이 아니면 이걸 폭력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뭐 잘못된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많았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좀 예전의 관점에서 보면 되게 작은 일도 폭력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 어떤 좀 오해들도 생기는 거 아니겠냐, 뭐 이런 얘기들을 저도 어느 정도는 거기에 공감을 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교수님의 농담인데요. 뭐 예를 들어서 집이 어디냐고 물어봐 놓고 부천 살고 있다고 얘기하니까 연구실이 홍릉인데 너 왜 부천에 사냐, 부모님 집도 안 해주시냐 하면서 막 웃는 거죠. 이런 것들이 공격적이고 모욕적인 말이 될 수 있다는 인식을 못 하셨던 것 같아요. 아마 이걸 농담으로 하셨던 거라고 저는 최대한 믿고 싶은데, 과연 대학원생들이 이걸 농담으로 받아들인다고 해도 어떻게 생각할 수밖에 없느냐, 이 부분이 중요할 텐데요. 좀 배려심이 없는 말실수, 그리고 좀 모욕적이다 싶은 농담, 이런 거를 듣더라도 이런 상황에서 정색을 하고, 아 교수님 이 말씀 좀 너무 심하지 않, 않으셨습니까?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는 없는 상황인 것이죠. 위에 있는 사람이 나에게 어떤 좀 모욕적인 농담을 했을 때 내가 그것을 그냥 뭐 기분 나쁘다고 해가지고 기분 나쁘다고 말할 수 없는 그런 관계가 있는 것처럼 지도 교수님과 대학원생의 관계에서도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 부분이 가장 논쟁적이겠죠. 아마 대학원생의 상황을 일반적으로 얘기해서 공격적인 지도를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긴 하지만 이 사례를 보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필요하다 싶은 부분이 있는 것 같긴 해요. 뭐 이러저러한 인생의 역경들을 겪으시다가 섭식장애가 오셨고요. 건선이라는 병에 걸리셨고 우울증도 있었어요. 그래서 학업을 지탱하기가 되게 어려워서 약에 의존하는 상황이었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이렇게 해서 대단히 멍한 상태로 일상을 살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이제 주변에 있는 교수님들이 뭐 이렇게 뭐 돼지가 공부라도 잘하라는 둥 이렇게 되게 폭언들을 좀 날리신 거죠. 이 학교 같은 경우에 좀 특이하게 그 휴학을 하기 위해서는 지도 교수님의 사인을 받아야 되는 그런 제도가 있었던 모양이에요. 너무 힘들고 아파서 좀 쉬고 오겠다 이런 말씀을 교수님한테 드렸더니 교수님이 노력과 의지가 부족하다. 뭐 그런데 왜 남 탓을 하냐. 넌 부모님이 이런 거 아시냐. 뭐 이런 얘기도 하시면서 매일 운동장 열 바퀴 돌고 다이어트하고 뭐 아침 일곱 시까지 와서 실험하고 매일매일 보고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신 것이죠. 저런 식으로 지도하시는 것 자체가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할 생각은 없습니다. 무관심에 방치하시는 것보다는 차라리 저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훨씬 감사한 일이고, 졸업을 하고 나면은 이런 부분들이 감사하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학생의 구체적인 상황이라는 게 있다는 것을 너무 고려하지 않은 채 이런 말이 남발되게 되면 학생이 겪을 수 있는 좀 무기력과 소외감, 공포도 있을 수 있겠죠. 이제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좀 유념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발제 제목을 따뜻한 신뢰에 근거한 객관적 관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객관적 관계라는 거는 저는 일단 개인 대 개인으로서 일단 좀 관계가 정의됐으면 좋겠다는 소망을 표현하고 싶었던 것이고, 따뜻한 신뢰라는 것은 학생이 뭐 공부 혹은 연구 성과에 있어서 좀 부족한 면모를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게 왜 그렇게 됐는지를 먼저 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다. 저는 과외를 하거든요. 학생이 숙제를 안 해오거나 학생이 뭐 이렇게 공부를 되게 못한다거나 제가 분명히 알려준 건데도 제대로 못하고 있으면 화도 나고 막 언성도 높이고 이렇게 하는데, 어, 제가 석사 논문을 쓸 때 공부를 제가 열심히 하지 않는 학생은 아닌데 공-, 고생을 정말 많이 했어요. 다른 게 문제가 아니라 저는 열심히 하고 싶은데 내일 뭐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갖고 너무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그런 힘든 시간을 겪으면서 과외 학생들을 좀 대해보니까 좀 다른 게 보이더라고요. 과외 학생들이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아니었어요. 고삼 때까지 늘 공부를 안 하다가 고삼이 다 돼가지고 이제서야 이제 대학 가보겠다고 공부를 하는 그런 학생들이었는데, 그 학생들이 느끼기에는 제가 이제 수업을 할 때에도 내가 이걸 어떻게 하냐는 생각 혹은 무기력감이 더 앞섰던 것이죠. 제가 그런 학생들의 맥락을 고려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넌 왜 이걸 못하냐, 숙제를 더 해와라 이런 얘기를 하기만 한다면 그게 절대로 좋은 교육이 될 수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지도 교수님과 대학원생의 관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학생이 뭘 못한다면 그 성과가 왜 그렇게 부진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헤아려 주실 수 있는 이렇게 자세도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족한 지도도 문제입니다. 이게 제가 이제 논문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이제 힘든 일들이 많았을 때 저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좀 없는 것 같다는 생각들에 시달리고 있을 때 그런 식의 얘기들을 많이 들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석사 논문을 쓴 다음에서야 보이는 것들이 더 있거든요. 이제 그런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확실히 대학원생이 뭐 자기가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고 자기가 뭔가 성과를 만들고 자기가 자기 문제의식을 구성하려고 하는 노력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선생님들한테 가서 뭐 이러저러한 것들을 뭐 도와달라거나 코멘트를 왜 안 해주시거냐, 안 해주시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만 하는 거는 사실은 공부하지 않은 것에 대한 핑계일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교수님의 도움이 분명히 필요하고 절실하게 요청되는 경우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수업 시간에 책을 읽어서 그 책의 내용에 대해 질문했는데 한 번 읽어서 어떻게 다 알겠냐 하면서 이제 대답을 회피하신다든지, 논문에 대한 이제 조언을 구했는데 더 완성되면 갖고 오라고만 얘기를 계속 하시면 그건 이것대로 좀 문제가 있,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논문을 못 쓰고 있다면 못 쓰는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먼저 질문을 해주시는 게 또 선생님들께서 교육의 일선에 계시기 때문에 더 생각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요.
늘 공부는 혼자 하는 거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서 좀 오늘날의 대학사회가 교육에 대한 고민을 좀 덜 한다는 생각은 저도 좀 받습니다. 공부는 혼자서 하는 거라는 식으로만 얘기하면은 우리가 대학원에 와가지고 등록금 내면서 열심히 이제 들어와 있는데 아무도 그럼 날 도와주지 않고 나 혼자만 공부하라는 거냐, 이런 질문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공부를 혼자서 하는 것 같고 교수는 여전히 코멘트하는 위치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그런 의견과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는 의견들이 좀 경합을 하면서 어떻게 우리 고려대학교의 교육 정책을 결정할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도 같이 해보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두 경우 다 성추행과 관련된 것이에요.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실험실의 학생이 성추행을 했는데 한 달간을 고민하다 교수님께 말씀을 드렸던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이런 경우에 대해서 대학원생들이 호소할 수 있는 공간이 그리 마땅치는 않아요. 그 고려대학교 안에서 들었던 사례 중에 하나는 학과 내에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 먼저 학과 사무실에 가서 내가 이런 일이 있었다는 걸 호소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학과 사무실에서는 단과대 행정실로 가셔야 된다고 얘기를 하셔서 다시 단과대 행정실로 갔는데 단과대 행정실에서는 본부 어디로 가라고 얘기를 하고 본부에서는 다시 한번 학과 사무실로 가라고 얘기하고 결국에는 지도 교수님한테 갔는데 뭔가 이 사태를 무마하려고 하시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더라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되는 것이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학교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매뉴얼이 잘 없거나 실무자들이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떤 지침의 차원에서 제도로 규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 아닐까 싶어요. 여튼간에 이런 식으로 제도적인 절차가 미비한 상황에서 대학원생들은 교수님들한테 의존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지도 교수님이 얘기하시는 게 이렇게 막 옆에 있는 연구실 교수한테 전화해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어, 잘 간수하라는 정도로 무마하고 연구소 재개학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식으로 사회생활에 대한 조언을 하는 것처럼 큰일 만들지 말라고 얘기를 하시고, 이렇게 되면은 정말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 의미에서 최대한 학생의 편에 서주시는 거를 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단순하게 그냥 지도 교수님이 피해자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의 말만 듣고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니고요. 그런 일이 있었을 때 우리 대학사회가 제대로 대처하고 있지 못하다면 제도적인 규준, 그 실무자들이 따를 수 있는 지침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교수님들이 주도해서 좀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문제가 일 년마다 한 번씩은 있었어요. 이게 학부 대학원 망라해서. 근데 늘 이 문제를 다루는 학교의 방식이 미진하다는 식의 학생들이 지적이 있어왔고 기사화도 되기까지 했는데 뭐 생각보다 뭔가 움직임이 없거나 최소한 가시화되지 않는 것 같다는 인상을 받았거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반성까지는 아니더라도 고민해주는 시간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다음으로 제가 말씀드릴 것은 성과에 대한 압력 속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이거는 이제 비케이 이십일 평가와 관련된 것인데 그 취업률이 중요한 지표로 사용되다 보니까 졸업을 하시고 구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위장 취업을 해달라고 지금 협조를 요구하신 거죠. 근데 그렇게 할 수 없다고 말씀드렸더니 앞으로 이쪽 업계에 취직할 수 없도록 만들겠다, 혹은 학과 차원에서 주는 불이익이니까 그런 줄 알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그러더니 이제 연구소에 있는 홈페이지 거기서 학생 동문 코너에서 삭제를 해버리는 되게 비겁한 일인 것 같아요. 이런 일까지 하시더라고요. 이건 좀 일반적인 사례일 것 같은데 데이터에 대한 요구들을 되게 강요하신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데이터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면은 계속 뭐 왜 안 가져오냐, 야근을 해서라도 만들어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늘날의 그 대학사회가 겪고 있는 현실적인 성과에 대한 압박을 우리가 이제 전적으로 고려하지 말자. 학생한테 좀 부담을 줄여달라고만 일방적으로 주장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프로젝트 성과를 내는 연, 그 뭐 어떤 노동자라기보다는 배움이라는 서비스를 받아야 되는 사람으로서 우리를 정체화하고 있다는 것이고, 학생들이 자기를 그렇게 정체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성과에 대한 압박만을 계속해서 강요하시면 학생들이 무엇을 느끼겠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혹은 학생이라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재정의가 필요하다면 이런 대화들을 나눌 수 있는 공론회장들이 확산됐으면 좋겠어요. 이건 보상에 대한 생색인데요. 이게 뭐 교수님이 개인적으로 부탁하실 일이 있을 수 있죠. 그런 일들에 대해서 적절한 보상을 해주시지도 않으면서 그거에 대해서 대단하게 생색을 내시는 거예요. 뭐 공연, 이건 재능기부 공연인데 이거 준비하려면 한 달 걸리거든요. 근데 십만 원 주고 밥 사주고 끝이에요. 그래놓고 이제 자기가 엄청나게 대단한 스승인 것처럼 얘기하시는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대학원생들이 불만을 토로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조교로서 명시된 그런 범위 이상의 일을 맡기실 때는 정당하게 보상을 해주셔야 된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런 보상을 잘 해주신다면은 그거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은 저는 저절로 따라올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교수님들은 이제 존경을 강요하시는 선생님들이 더러 있어요. 먼저 학계의 길을 밟아나가신 분이고 나보다 더 먼저 어려운 일들을 상대해 보셨던 분이고, 어른으로서 교수님을 존중하는 건 너무나 당연하고 의무에 가까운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전 존경까지는 의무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존경은 그 선생님들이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시면 저절로 따라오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나는 훌륭한 선생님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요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은 학생들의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도 자꾸 그런 부분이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교수님한테 더 잘 보여야 되지 않을까? 내가 존경하는 마음을 표하려면 혹시 뭐 선물을 해야 되는 게 아닐까? 실제로 선물 안 하더라도요. 이제 그런 형태의 고민들에 시달릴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이게 학업과 연구를 방해한다면 그것보다 나쁜 일이 없겠죠. 음, 전 중립적인 언어로 표현해달라는 말씀을 좀 강조하고 싶어요. 중립적인 언어로 표현하는 게 쉽지만은 않고, 또 인간관계라는 게 무슨 합리적인 계약관계에 의해서만 규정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쉽고 간단하게 제가 이렇게 일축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중립적인 언어로 먼저 좀 말씀을 해주시면서 가르침을 전수해 주시는 게 앞으로 장기 지속적으로 공부를 해나가는 데는 더 맞는 방식이 아니겠냐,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말을 끝으로 저는 이걸 따뜻한 신뢰에 근거한 객관적 관계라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의를 하고 발표를 마치고 싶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